EBS 수능특강라이트 영어독해연습 6강의 1번 할게요. 자, in which가 꾸미겠네. 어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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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 자, 한 측면, 한 면 이런 뜻이죠. 한 면은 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떤 측면이냐면 in which니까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 있기 때문에 where로 바꿀 수 있겠다, 그지? 자, 어떤 측면이냐면 virtual relationships, 가상 관계입니다. 가상의 관계. 그러니까 뭐 보통 온라인상의 관계겠지. 이 가상의 관계가 tangible form, 더 유형이 있는, 실체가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거는 실물적 관계를 말하겠지. 직접 만나서 하는 그런 관계. 유형이 있고 실체가 있는 형태와 다른 건, 다른 측면은 바로 뭐냐면 이 상호작용이 mediated, 중재되고 그리고 abstracted, 추상화되는 뭐와는 physical person, 실제적인 이 신체가 있는 물리적인 physical, 신체가 있는 사람. 자, 신체가 있는 사람과의 관계보다 mediated, 중재가 되고요. 그리고 좀 추상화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상호작용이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 페르소나, 인격, 그들의 인격에 여러 다른 측면을 가지고 실험을 할 수 있대요. In a manner, 어떤 방식, not easily executed in face-to-face interaction. 대면하는 상호작용 안에서는 쉽게 실행되지 않는 방식으로. 자, 이게 결국 무슨 말이냐? 우선 face to face 적을게요. 대면하는. 지금 이거 얼굴 보고 갖는 상호작용 관계예요. 다시. 자, 그 가상관계 있자. 온라인상에서 보통 하는 거. 그런 관계가 이런 유형이 있고 실체가 있는, 즉 사람 얼굴 직접 보고 하는 그런 형태와 다른 한 측면이 뭐냐면 is, 이다, that 접속사 that이죠. 그 다른 측면이 뭔지 설명할 거야. 접속사 that이에요. 그 관계가 뭐냐면 자, because 요부터 요까지가 주어 동사가 들어있지 않죠. 여기서는 이 that 뒤에 주어 동사는 뒤에 있어요. 이 because는 일종의 삽입이에요. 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는 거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자, 그 다른 관계, 가상관계, 실제 하는 관계 차이점이 뭐냐? 상호작용이 이 신체가 있는 사람과 하는 것보다는 좀 추상화되고 좀 중재가 되기 때문에, 온라인상이니까 뭐 중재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의 인격에 다른 측면 있잖아. 내가 그냥 실제로 사람 만났을 때 하는 건 내가 보는 거 하나지만 이 온라인상에서 여러 가지 인격이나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고 보여줄 수 있다는 거다. 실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어떤 방식으로냐면 대면하는 상호작용, 실제 사람 만났을 때는 실행되지 않던 방식으로, 실행되지 not이잖아요. 않는 방식으로. 자, 그럼 여기서 방식은 방식인데 실행이 돼야 되니까 PP가 왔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하죠. 이거 주어 누구고 하면 어리한 애들은 폼에 S 붙인 거 이걸 보죠. 하지만 우리는 이게 주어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이게 뭐예요? 단수 동사 is가 왔다. 그래서 어법 여기도 이거 냈다. 그죠? 아, 그러면 온라인상에서는 여러 가지 나의 다른 인격적인 거를 이제 실험을 할 수 있겠구나. 자, for example 접속사 형광펜. 자, 예를 들어서 자, gender, 아이고, gender inversion. 성, 자, 여기서는 성전도. 그러니까 성을 바꾸는 거예요. 내가 남자인데 온라인상에서 뭐 여자로 한다거나, 내가 여자인데 온라인상에서 남자로 한다거나, 이 성전도의 예가 있다. Whereby 여기서는 그곳에서, 그것에 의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것에 의해 한 남자가 female 아바타를 쓸 수 있대요. 여자 아바타를. 뭐 하려고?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하려고. 오히려 그리고 vice versa, 반대로 이런 뜻이죠. 그 반대가 될 수도 있다. 이 여자가 이제 남자의 아바타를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참여하기 위해서니까 to 동원이 맞다, 그죠? 그죠? 온라인상에서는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뭐 어떻게 알게 뭐야. 그냥 남자인 척하고 여자인 척 할 수 있죠. 또한 그 앱이라던가 아니면 게임에 depending on 따라서, 아, 아직 안 끝났네. 아, 끝났네. 따라서 나이라던가 weight, 그러니까 몸무게라던가 아니면 피부 색깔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phenotypes. 여기서 phenotype은 표현형. 다른 표현형이 대체될 수 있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그 플레이어가 may try out a different look. look은 여기서 외모예요. 좀 다른 외모를 시도하고 싶어가지고 예를 들면 뭐 백인인데 뭐 흑인인 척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내가 이렇게 막 좀 통통한 편인데 되게 날씬한 미녀로 바꿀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외모를 시도해 보려고 그렇게 할 수 있다. See 또 see how he or she is accepted by the community. 그 또는 그녀가 그 커뮤니티, 그 자기가 대화하고 있는 그 온라인상의 커뮤니티에 자기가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를 see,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실제로는 막 이렇게 막 자존감도 낮고 막 이런 사람인데 막 그 안에서 아바타는 막 초특급 막 쭉쭉 빵빵 미녀야. 그러면 어떻게 그 또는 그녀, 자, 그녀가 그 커뮤니티에 받아들여질지를 so that 보기 위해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를 다 바꿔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depending on 이거는 뭐에 따라서, 이거 주어 아니죠. 주어는 어디? 이거 뒤에 거 여기서부터가 주어고 이게 동사잖아요. 그리고 이런 색깔이나 이런 거는 바꾸는 게 아니죠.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can be pp가 왔어요. 자, 그러면은 병렬 볼까요? 여기 and 있죠? C가 열렸어. So that the player may try 동원이 아, 그래서 V1 여기는 동원이 두 번째 거 V2 시도, 다른 외모를 시도해 보고 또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를 보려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의, 주, 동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래서 좀 온라인상에서의 그것은 나의 페르소나를 좀 페르소나가 좀 다른 거 시도해 볼 수도 있고 보여줄 수도 있겠다. 자, 비록 there's evidence that 어? 이거 우리 강성훈 씨 요즘 안 하네. 이거 뭐예요? 동격이죠. 이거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죠? 여기까지네. 자, 비록 증거가 있어요. 자, 요거랑 똑같다, 그죠? 어떤 증거냐면 많은 사람들이 adapt, 적응시키다. 뭐를? 그들의 이 가상의 selves, 이제 자기 자신을 to look a lot like themselves offline. 오프라인은 온라인의 반대잖아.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에서 그들 스스로와, 이거 them 되면 안 돼. them 되면 제3자 되잖아. 그들 스스로랑 비슷하게 생기는 가상의 자기 스스로를 적응시킨다는 증거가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내가 내 모습이 이렇다. 그럼 이거랑 비슷한 어쨌든 아바타를 찾는 거나 뭐 그런 경향이 있긴 있다고. 그런 증거가 있긴 있는데, 그럴지라도 there's understanding, 이해가 있다. 어떤 이해? Among those in the virtual community. 자, 커뮤니티, 가상 커뮤니티 안에서 그 사람들 사이에 이해하는 게 있대요. 자, 그 이해가 뭐냐면 which가 앞에 있는 이 understanding이 그 선행사예요. It is acceptable practice to experiment. 자, 뭐 하는 것이 어디 갔노? 저기 실험을 하는 것. 즉 내가 이런 모습이 아닌데 뭐 색깔도 바꾸고 뭐 성도 바꾸고 하는 그런 실험을 해보는 게 acceptable, 받아들여질 만한 되게 수용되는 관행이라는 이해가 있다. 이거 뒤에가 완전한 걸로 봐서 이거 하면 안 된다, 그죠? 답은 아이고, 답은 동격 that이 돼야 된다, 그죠? 이거 선행사가 아니었네. 이 understanding이 뭐라는 걸 동일하게 설명해주는 that이 와야 돼요. 왜냐면 앞에 명사 있죠? 그리고 뒤에 완전합니다. 실험하는 게 수용되는 관행이라는 이해가 있다. 다시 이 문장. 자, 증거가 있긴 있다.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 내가 바깥에서 단발머리에 뭐 키 작은 여자애야. 그러면 온라인상에서 그 모습이야. 그럼 그것들처럼 보이게끔 만들려고 virtual selves를 적응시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그런 증거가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상사회에서는 사람들 사이에 어떤 이해가 있냐면 아, 한번 자기가 이런 모습 아닐 거야. 이 사람 지금 자기를 바꾼 거야. 이 실험하는 거야. 라는 게 이제 수용되는 관행이 있다고요. 그래서 접속사 형광펜. 따라서 이제 약간 결론 짓는 접속사죠. 따라서 이 가상 커뮤니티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Some networked individual. 누구에게? 네트워크로 연결된 individual들, 개인들에게 어떤 공간을 제공하냐면 괄호 열죠? 이게 어떤 공간, 이 space 꾸며요. 자, 뭐 할 공간을 제공해요? Connect, 서로 연결되고 상호작용하고 같이 놀고 실험하고 하는 공간을 제공하고 또 for their participants, 그리고 어디 그들의 이 파트너, participant, 이 참여자들에게 they are a source of a meaningful interaction and purposeful relationship. 그것들은, 자, 그럼 이게 복수니까 이게 가리키는 게 뭔지 찾을게요. 지금부터. 그것들은 의미 있는 상호작용이자 목적 있는 관계의 원천이다. 자, they가 가리키는 걸 찾아봐요. 복수죠. 뭐가 의미 있는 상호작용과 이 목적 있는 관계의 원천이게요?
그래. 요거죠. 그래서 it이 아니라 they로 받은 거예요. 이 가상 커뮤니티가 이 사람들한테는 이런 의미 있고 목적 있는 관계가 있는 그런 걸 이루어내는 하나의 공간인데 이게 S 붙었잖아요. 그래서 they로 받은 겁니다. 네. 다 아는 내용이죠. 그냥 뭐 가상 세계에서는 우리가 이래저래 바꾸고 이래도 사람들이 다 이해하고 넘어간다 뭐 이런 내용이죠. 주제 부를게요. 쓰세요. 가상 커뮤니티에서의 비대면 상호작용의 순기능. 가상 커뮤니티에서의 비대면 상호작용의 순기능. 자, 영어로 오랜만에 제목 써볼게요. 자, 뭐라냐. 긍정적인 기능이죠. The positive function of non face-to-face interactions in virtual communities. Non이요. Non face to face 해야 가상이죠. Face to face는 대면하는 거니까. 그러니까는 비대면 상호작용의 순기능, positive function 순기능이에요. 이점 어디에 있어서? 가상 커뮤니티에 있어서. 자, 내용 정리해보면은, 자, 뭐라 그랬냐면은, 자, 가상관계. 뭐 하는 데다? 다양한 페르소나를 실험할 수 있는 기회 제공해요. 자, 그래서 아바타라는 걸 만들지. 그럼 아바타가 할 수 있는 거 뭐대? 자, 성별, 나이, 외모, 성별, 나이, 외모 등을 자, 변화시켜요.
자, 이게 목적이 뭐대? 그렇게 해서 온라인 커뮤니티 참여하고, 근데 이거는 어떻게 허용된 실험으로 받아들여짐. 사람들이 묵인하에 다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실험으로 받아들여짐. 그래서 가상 커뮤니티는 가상 커뮤니티가 하는 역할입니다. 첫째, 자, 개인들에게 1번 하지 말고 그냥 바로 하면 되겠다. 개인들에게 의미 있는 상호작용, 의미 있는 그리고 목적 있는 관계 형성의 공간을 제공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빈칸이 좀 많거든요. 자, 빈칸 먼저 하겠습니다. 어디 있냐면은, 자, 첫 번째 여기 그 공간에서 우린 뭘 한다? 실험. Experiment, 실험할 수 있다. 자, 뭐를 가지고 실험하냐면 그들의 페르소나의 다른 측면을 가지고 실험하더라. 그 다음 쉽게 어디에선 실행 안 되는 대면 상호작용, face to face interaction에서는 안 되는. 그 다음 이렇게 하는데 결국 이해가 있다. 어떤 이해? 이건 용인되는 관행이야. acceptable practice야. 근데 결국 이 커뮤니티 그 가상 관계에서 그 커뮤니티 온라인 virtual 관계는 meaningful interaction과 또 어떤 거 목적 있는 relationship을 위한 원천 공간이 되더라. 여기 여섯 개요. 그 다음에 접속사 두 개 있었죠. 누구 누구 밑에 thus하고 위에 for example 요거요. 그 다음에 어법 하면 돼요. 첫째입니다. In which 요거 쌤이 아까 where로 바꿀 수 있다고 했나? 기억이 안 나네. 어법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 관계 부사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병렬 있어요. Is 중재되고 and is abstracted 된다. Ed ed 요거 어법 2.
자, 그 다음에 어법 3. 어디서는 대면 상호작용에서는 쉽게 실행 안 되는 이렇게 되겠죠. PP입니다. 요거 3번. 그 다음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 분사구문의 ing입니다. 요거 4번. 의주동 어떻게 그 또는 그녀가 받아들여질지를 볼 수 있도록 5번. 자, 그 다음에 증거가 있다. 어떤 증거? 동격의 that. 요거 6번. 그리고 쌤이 요거 themselves 이거 them 되면 안 된댔어요. 그들 스스로 랑 똑같이 생기게 웬만하면은 만들긴 한다. 그런데 아닌 경우도 있더라. 그 다음 8번 요거 동격 요거 that으로 하기로 했었지. 동격 that. 왜냐면 앞에 명사 있고 뒤에 완전한 문장 옵니다. 마지막 9번입니다. 요거 it 안 된다고요. 왜? 이거는 가상 커뮤니티를 말하는 거라서 요게 9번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요. 자, 접속사가 두 개고요. 빈칸이 여섯 개고요. 어휘가 어휘 표시 안 했구나.
어법 아니에요?
아니, 어휘 표시를 안 했다. 자, 어휘 갈게요.
쌤 넘어가죠.
어휘가 어딨냐면은 자, 요거 tangible 이거 중요한 단어다. 실체가 있는, 유형이 있는 이런 뜻이죠. 실체 있는, 모양이 있는 거예요. 가상은 모양이 없잖아요. 자, 여기 동일 단어 physical 신체가 있어야 되니까 physical 물리적인이란 소리고 그 다음 물질적인 material 이런 거 tangible하고 동일합니다. 첫째. 자, 둘째 어휘 갈게요. 어디냐면은 요거 executed 실행이 비대면에 아니, 대면에선 이루어지지 않을. 자, 실행하다죠. performed 라던가 아니면은 carry out 이거 실행하다거든요. 이거 다 실행하다요. executed. 어디요? performed, perform에 ed, perform에 ed 하면 되다. 자, 그 다음에 face to face 대면이죠. 자, 직접 대면하는 게 직접적 관계죠. direct, direct interaction.
자, 그 다음에 자기 피부 색깔이나 몸무게, 나이나 이런 거 다 바꾼댔죠. Alter, 이거 대체하다, 바꾸다죠. Adjust, 조정하는 겁니다. 바꾸는 겁니다. Adjust 또는 수정하는 겁니다. Modify, modify.
뭐예요, 저거?
MO, 뭐예요? Modify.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이런 가상 자아를, 즉 아바타를 자기랑 비슷하게 생기게 하긴 하지만 조정하고 바꾸지만 alter, 이거 아까 변경하다, 대체하다죠. 그리고 adjust 위에 똑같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Modify. 자, 그 다음에 없네. 그럼 how many? 1, 2, 3, 4, 5 다섯 개죠? 그리고 어휘가 다섯 개. 그리고 어법 how many? 아홉 개. 오케이. 엑서사이즈 1번 끝났습니다. 엑서사이즈 2번 넘어갈게요.
쌤.